너희 둘 진짜 가까운 것 같아.
쌍둥이니까 당연하지.
둘이 쌍둥이였어?
참 쌍둥이. 이사벨이 남자라면 그게 바로 나야.
샴쌍둥이?
여기가 붙어있거든. 태어나서 단 한순간도 떨어진 적이 없어.
여기가 붙어있다고?
세상에 태어난 바로 그 순간부터 완성된 하나의 존재. 하나의 미소는 두 입가에 번지고 흐르는 눈물 서로의 뺨 위로 흘러내리는 참 쌍둥이. 서로의 그림자. 영혼이 닿은 채 태어난 두 사람, 연결된 하나의 존재. 내 눈에 담겨진 또 다른 그 눈동자, 영원히 끊기지 않을 하나의 탯줄로 연결된 참 쌍둥이. 서로의 그림자. 그녀의 가시에 네가 찔리면 내 가시가 너의 피로 물들게 되고, 그녀의 미소에 네가 취하면 널 향해 미소 짓는 날 보게 될 거야. 영원히 헤어지지 않을 존재.
진짜 앞머리.
만세 한번 다 같이 할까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와, 이제 저희 마지막 인사 받고 가세요. 너무너무 멋진 일요일 밤 만들어주셨습니다. 이어지는 시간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공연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데 키
할 수 있으면 해봐.
뻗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어릴 적 비가 오는 것을 그리도 기다렸었네. 빗줄기 그치고 나면 또 무지개를 볼 수 있을까. 이 나라 왕손으로 태어나 왕실의 운명 따라 흔들리는 심장, 흔들리는 숨결, 이 세상에 꿈꾸는 것 있다면 더 이상 흔들림 없는 굳건한 나라 하얀 무지개 만들 시간 떨리는 두 손으로 하얀 무지개 활시위 삼아 내 운명을 당길 순간 하늘이여 용기를 주고 운명이여 결단의 시간 내 숨통 조여오는 이 고통과 번뇌 이제 벗어나 이제 그만 벗어나. 이 나라 왕손으로 태어나 절벽에서 꿈꾸는 것 있다면 더 이상 흔들림 없는 굳건한 마음 하얀 무지개 만들 시간 떨리는 두 손으로 하얀 무지개 활시위 삼아 내 운명을 당길 순간 하얀 무지개 뜨는 시간 까맣게 타버린 태양 하얀 무지개 저 달 위로 오직 한 명 건너야 할 순간.
어? 나 이미 하나 넣었는데.
아, 촬영이라 고생하셨는데.
네, 네 분은 그러면 가운데로 사이좋게 요 의자 앞에
아, 네.
의자
아, 네.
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서 할까요?
네. 자, 그러면 먼저 시선을 왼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왼쪽에
왼, 왼쪽 왼쪽.
왼쪽.
계신, 네, 봐주세요. 자,
어떤 포즈?
왼쪽.
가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이번에는 가운데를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맞추시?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못 들은 거야.
왼쪽.
오른쪽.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또 이 층에 계신 관객분들도 계시니까 위쪽을 바라보고 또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면서 우리 홀리이노센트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파이팅!
자,
네.
네.
어, 선창을 그러면 현석 배우님이 네, 해주시죠.
홀리이노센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유현석, 문유강, 선유하, 고수민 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네, 마음으로 박수 치고 계실 겁니다. 어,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많, 앞으로도 작품에 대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운명인가 실력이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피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실력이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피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안녕하세요. 잘 보셨습니까? 어, 이번에는 우리 커튼콜이 남아있어요. 커튼콜 할 때 저희 율동 아, 아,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저희 공연 중에 만두 만두 씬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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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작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게. 아, 사진 찍고 싶으시면 사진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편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또 반짝반짝 있어요. 그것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고, 노래를 부를 건데 이오디오 나중에 그것도 같이 예, 부를 수 있으면 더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한 방에 가볼게요. One, two, and one, two, three, four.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여기가 바로 예 만두만 좋습니다.
지금이에요. 예, 그렇죠. 만두를 만들 시간 바로 지금입니다.
만두 오, 육, 칠, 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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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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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아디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아요. 이제 미오 뒤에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미오 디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이 써니 보이 널 위해 죽겠다. 뭐라고? 사랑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던 살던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아, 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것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가시죠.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어, 저도 모르게 그냥 했는데 지금 알고 있는 춤 췄어요.
아,
하더라고요.
네, 알고 있는 춤 췄어요.
아,
네. 네.
알프스의 소년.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로. 네. 네, 싱어롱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싱어롱, 으.